들어가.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초롱아. 이제 저녁을 먹을 겁니다. 감자탕 맛있겠다. 냄새 맡고 왔네. 배가 고픕니다. 아, 배고파. 아, 너무 뜨거운데? 맛있다. 저리 가! 왜 이렇게 달라붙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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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아, 되게 맛있네. 얼마 전에 제가 정장을 샀는데요. 영상에서 제가 정장을 입은 모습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더라고요. 댓글로 정장을 입은 모습을 보고 싶다는 이야기도 여러 번 있었는데 오늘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짜잔.
집어넣어야지 뭐.
와이셔츠 안에 넣는 건가? 요즘은 넥타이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온대. 아니, 넥타이 묶는 법을 몰라. 이렇게 입는 거 맞나?
좀 이게
잘 안 올라가지? 아, 내가 위에를 다 안 잠갔구나. 잠깐, 내가 여기를 안 잠갔네. 보통 일반 셔츠 입을 때 안 잠그잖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안 잠그고 있었어. 어때? 잘 어울려? 이 정장이 지금 가격은 얼마였더라? 구두까지 해서 40만원 정도 줬던 것 같습니다. 넥타이, 정장, 와이셔츠 2개, 벨트, 바지. 정장에 그렇다고 노스페이스 백팩 막 이런 거를 신을 수 없기 때문에 가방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서류 가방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 서류 가방은 모어댄이라는 사회적 기업의 가방인데요. 폐 자동차에서 수거되는 천연 가죽, 에어백, 안전 벨트 등을 재활용해서 가방이나 액세서리로 만들어 환경 보존에 힘쓰는 기업입니다.
양복은 딱 맞게 입는 게 아니라 좀 뭔가 좀 단정하게 입어야지.
단정하게 딱 맞아?
있어. 운동도 이제 올바르게 해야 되고 뭐 옷걸이가 좋으니까.
머리가 지금 너무 지저분하긴 해. 그치? <laughs> 됐어. 썸네일을 만들어야 돼서.
성내는 뭐야?
<laughs> 근데 약간 양복이 조금 어색하긴 한 것 같아요. 오늘 날짜가 12월 13일인데요. 이제 보름만 있으면 저는 27살입니다. 중반도 아니고 진짜 후반에 <laughs> 들어왔어요. 인생 전체로 보면 사실 어린 나이긴 한데 그렇다고 어린애는 아니잖아요. 성인이 돼서 일어났던 일들을 생각해보면 20살 때 독학재수로 공부를 해서 점수를 60점 넘게 올려서 동국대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그리고 대학교 1학년을 조금 의미 없게 다니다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당시 드라마 스태프로 일도 하고 친구들과 단편 영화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23살에 입대해 25살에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역을 하면 막연하게 그냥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1학기를 다니면서 무엇을 열심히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집에서 학교를 왔다 갔다 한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작년 2학기부터 유튜브를 시작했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난 것 같아요. 방송사나 언론사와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광고 영상이나 협찬 영상도 찍고 다른 많은 유튜버분들도 만나고 평소 일반 대학생들이 하지 못하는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끊임없이 채널에 대해 고민하고 저의 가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고요. 최근에 유튜브 채널의 정체성이 흔들린다는 댓글이 많았는데요. 최근에 SK와 함께하는 SOVIC 영상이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사회적 기업에 대한 영상을 찍는 건데 사실 이번 영상도 <laughs> SOVIC 활동과 관련이 있고요. 최근에 유튜브 채널의 정체성이 흔들렸던 것은 요즘 고민들 때문인데요. 기존의 현동이 채널이라는 컨셉트를 봤을 때 저희 시각으로는 뭔가 저의 능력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브이로그를 찍고 고시원 영상을 찍고 하울 영상을 찍는 게 사실 큰 노력 없이 찍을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채널의 색깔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SOVIC 활동은 사회적 기업이라는 틀 안에서 저희 능력치를 발휘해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인터뷰 영상, 사회실험 영상, 다큐 영상 이렇게 총 다른 세 가지로 찍어봤습니다. 다양한 영상을 찍어보면서 앞으로 내년에 저희 채널 방향을 어떻게 할지, 어떤 브랜드를 가진 채널을 만들지 시작하기 전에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어요. 여태까지 현동의 채널은 아무거나 올린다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는 채널 브랜드를 확실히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최근에 여러가지 이것저것 시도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은 무엇을 즐겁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누군가가 너 27살인데 꿈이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솔직히 할 말이 <laughs> 없습니다. 어쨌든 이제 졸업까지 1년하고 몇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저는 이 시간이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졸업을 하면 직장을 얻거나 유튜브를 하고 있거나 아직 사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졸업 전까지는 저의 능력을 최대한 키운 다음에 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6살 때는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유튜브도 구독자 5만까지 찍고 정신없이 살았는데요. 내년 27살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도 꿈은 모르겠지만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또 새로운 기회가 오겠죠. 그리고 여태까지 많은 위기를 극복했던 것만큼 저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비싸게 정장까지 맞췄는데요. 모두들 연말 잘 보내시고 그리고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